그러니까 님 혹시 여기에서 어느 정도 하면 고인물임?
이제 아쿠아 키트 풀 세트 맞출 수 있으면 고인물임.
아, 그래요?
네더갑보다 훨씬 방어력 좀.
님 이거예요? 이번에 새로 나온 그런 아이템 있었어요? 1.17에?
어. 아니 그거 저거 내가 그냥 가죽갑에다가 방어강도랑 방어를 겁나 떡칠해서 만든 건데.
이 사람이 진짜 고인물이에요?
그치. 저거를 만들 수 있는 녀석이 고인물이다.
왜 만드는 거지?
네더라이트 하나에다가 이제 다이아몬드 8개를 갖다가 아쿠아 보석을 얻을 수 있고 그걸 이제 갑옷 조합하는 것처럼 하면 된다. 물론 이제 조합법이 없기 때문에 나한테 가져오면 해줌.
답이네.
<laughs>
양심 없네.
둘, 셋. 자, 국민체조 시작. 둘, 셋. 자, 국민체조. <laughs> 국민체조 하니까 아침이 아주 상쾌하죠?
1시 46분 아침이네요.
네, 아침이 상쾌하다고 말하는 척하면서 이제 중앙을 쓰면 이제 님들은 죽습니다.
가셨네.
열.
아, 솔직히 못 이기겠음.
<laughs> 네, 아쿠아 키트 풀스텝.
이겨.
아, 좀, 자, 멍 때리고 있을 틈이 없다.
어, 잠깐만. 당했다.
오, 와, 아깝네. <laughs>
진짜 <laughs> 꼴받네.
자, 접속 보상.
니 한 명 어디 갔어요?
몰라? 가짜 돌리고 있을 것 같은데? 접속 보상 에메랄드 100개. 라임님은 여기 오래 견디고 있을까?
아, 하나도 못 먹었어. 네?
라임님은 여기서 그 아쿠아 키트 한번 입어볼까?
해야죠. 뭐 어떻게든 해야죠.
오, 뭘.
어, 뭐야. 이게 죽네.
<laughs> 둘이 사이좋게 떨어지는 거.
어떻게든 맞춰야죠. 아쿠아키트 진짜 양심 없어.
에메를 못 사는데?
HP
어차피 지금 뭐 PVP 할 것도 아니라 가지고. 네?
자연스럽게 힘이 없네. 아, 이제 알겠다. 이제 판정 알겠어요.
이건 모르겠지만 말이야.
나름 그냥 나름 벽에 안 붙어 있었는데. 더 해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어디까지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빨리 해야겠다, 야. 막판 빵하긴 좀 멀었고.
아, 상자 결국 한 명도 안 들어왔어.
이런 비주류 하드코어 망게임은 잘 안 할라 하지. 나 사실 알아. 어려운 건 인기 안 끈다는 거. 그냥 내가 꼴려서 어렵게 만드는 것뿐이라.
사실 어렵진 않은데. 잠깐 둘 다 죽었어.
<laughs> 이런. 한,
아, 이걸 둘 다 죽네. 아, 이 사람 그 투구 또 있네? 님 이거 누가 죽는지 알았음.
음, 누가 죽어?
이거 판정이 여기랑
아,
판정이 여기가 제일 판정임. 여기가 제일 좋음.
그런 거 같아.
어, 잠깐만. 가렸어 진짜.
버튼을 눌렀다 시작했는데 안 눌려졌어. 자, 막판 빵, 에메랄드 1000개고, 이제 뭐 전멸시, 다시.
막 한 사람 죽을 때마다 에메랄드 1000개씩 주면 안 돼요?
그 미친 짓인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
한 30개씩.
이미 1000개를 건 시점에서 난 뚝뚝 힘있게 간다.
너무 아시네.
바이키.
어?
자, 허무하게 <laughs> 끝나버린 막판빵이었습니다.
아, 한 번만 더 잠깐. 어, 그래.
허무하네. 오케이, 오케이. 찐막.
잠깐만요, 감사합니다, 형.
이번에도 1000개 빵 해드림. 와. 저런 거는 이제 뭐 탈락한 거야. 에메랄드 세냐, 어?
에메랄드.
<laughs>
<laughs> 마이크님, 진짜 인성. 인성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?
못 챙긴 놈이 잘못 아니냐? 어쩌라고, 못 챙긴 놈이 잘못이지. 야, 어? 챙겨야지. 안 그래?
아니, 저건 인성이 너무.
챙기지 못하면 죽는 거야. 사회는 잠이 다 입고 사지 않게
아니, 챙기지 못하면서 잘못이 맞긴 한데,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?
템창을 그니까 저렇게 빵빵하게 유지하고 있으랬어, 그니까? 아무것도 먹지 못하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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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라.
컷!
그래.
아, 뭐. <laughs>
이 막판빵을 섭취했군요.
이거, 내가 제일,
자, 그럼 일단 돌아가고.
그 운빨 아닌데?
오늘 서버는 여기까지.
잠시만요, 저 혹시 환전 좀 해도 될까요?
한전?
아, 근데 환전하기 전에 그냥 끝내는 게 나을지도.
그냥 끝내. 잘 가요, 여러분들. 수고 많.
와, 인벤토리 가득 찰 정도로 에메랄드 벌었다. 오늘은 여기까지.